같이 하자고?
아, 서백호 개씨발 새끼 맨날 존나 VR 한다고 지랄해가지고 꺼지라고 했어.
레이언이 개빡쳤다. 빨리 달려와라 서백호. 지금
잊지마 씨발 새끼. 그냥 뭐 대가리 빡빡 밀어버려.
야 서백호 어떡하냐?
꺼져버려.
서백호 어떡하냐? 민심 떡락했는데? <laughs> 서백호 눈물 흘리는 중 지금 혹시?
뭘 빡빡 밀고 있냐?
젖잡고 우는 중?
빡빡 밀면 용서해줌.
효과가 뭐지?
아,
이런 느낌?
Find extraction easy.
Extraction이 그 우리 상자 놓는 아 미친년아 자꾸 응용하지 마. 이런 데만 대가리 존나 써.
언니를 언니 보내버려!
천국으로.
됐죠? 들어갔죠? 들어가졌죠?
아! 엘리키. I have gone. I have gone.
Oh shit.
야, 빨리 가자. 아 씨발 새끼야.
Oh my god.
씨발 leave me alone.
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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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백호 잡았다!
새끼 다 빨리 들어.
서백호 잡았다! 서백호 잡았다!
나.
존나 멍청하게.
투명인간 있다, 투명인간.
잘가. 병신 같아.
어, 써. 왜 자꾸 나한테 물어봐?
어? 언니!
Never mind. I put this away.
제가 죽여버린 것 같아요.
어차피 다 살아나.
Uh oh, that's a mine.
<laughs> 안 되잖아. 마지막 칸에 한번 해보자. 내가 조금 열어줄게.
아니 서백호 죽을 줄도 몰랐네. 총 좀 몇 발 쐈다고 죽어버리는 거. 옆에 있잖아 병신아. 아니 병신아 뭐하는데.
아, 못 봤어, 씨.
옆에 있다고 얘기했잖아.
아이씨. <laughs> 쭈아야, 뭐 했어, 너? 너 뭐 했어?
넌 뒤졌다.
Duck's back.
넌 뒤졌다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넌 뒤졌다.
아, 미안해, 미안해, 쭈아, 미안해.
거 아니야?
아니, 야, 너 때문에 절벽에서 뛰다가 내가
아니 절벽 바라보면서 해야지. 저 새끼 왜 저러고 있는 거야? 절벽 보면서 해야지. 아, 병신 아니야? 아니 절벽을 보면서 점프를 해야지.
아니, 아니.